예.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좀 이렇게 연락해볼게요. 예, 예.
원장님, 계십니까?
아이고.
거기
다리 빠졌어요?
기사?
감사합니다.
예.
제가
집에 그냥
줄이고.
쭉 가시지 그냥 왜.
아, 가는 길을 쭉 가고 있죠. <laughs> 정치를 그만하는 건 아니니까
젊어지신 것 같아요.
좀 쉬면서 뭐 마음을 비우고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새로워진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
우선 시작해도 되죠? 간단하게 하고 인사만 드리고 그리고 가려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예, 예.
그동안 전주시장 후보 이름에 올라가게 만들어주시고 관심을 많이 가져주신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에게 그래도 제 입장을 분명히 좀 밝힐 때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오늘 찾아뵙게 됐고요. 특히 21일 날이 이제 전주시장 후보 예비후보 등록 일자가 다가왔고, 특히 우리 새정치연합에 현재 나오겠다는 후보들이 주말을 기점으로 해서 출판 기념일을 전부 다 갖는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저의 입장 표명을 지금 정도 하는 게 가장 좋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오늘 기자실을 방문을 하게 됐고요. 제 입장을 간단하게 피력을 하려고 왔습니다. 그동안 언론에서 많은 관심도 가져줬지만 저도 여러 몇 번 흔들리는 경우도 있었고, 또 이 정치가 생물이라 지난 안철수 신당이 창당 과정을 통해서 9월 달에 정책 네트워크 내일의 실행위원으로 1차 민주당을 탈당하고 참여를 했는데, 그때 생각은 역시 똑같았습니다. 우리 지역에서 경쟁할 수 있는 정당을 한번 만들어 보자. 그것이 곧 우리 전북 도민들에게도 좋은 일이고 또 정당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되는 거 아니겠나 이런 생각이 있어서 당을 정리하고 신당 참여를 하게 됐는데, 그 이후에 정치적 변화가 좀 있었고요. 또 우리 새로운 신당에서 각 자치단체 장에 출마할 후보들의 면면이 형성이 되지 않는 과정 속에서 본인도 완주군 군수 후보설이나 아니면 전주시장 후보에 출마한다는 내용들이 언론에 나오기는 했는데, 그런 과정 속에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제 최종적으로 입장을 정리하고 결국 이제 지난 17일 날 우리 새정치연합이 창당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전북 지역 창당 과정이 앞으로 남아 있는데, 전북도당 창당 과정에 진력을 다 하면서 저희 당의 후보, 좋은 후보들이 시장 도지사에 나올 수 있도록 그런 역할도 좀 맡아서 해보고, 그런 과정 속에서 우리 새정치연합이 전북 도민들에게 좋은 정당으로서 자리를 매김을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다 하는 것이 또 다른 저의 방향이지 않나 이런 결정을 하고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저희 새정치연합이 전북 도민들에게 좋은 정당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언론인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역사 지방선거는 되게 그래도 속히 접으시지만 이게 지금 이제 새정치연합 전북도당이라는 위원장이라는 자리가 있잖아요.
예.
그것은 또 좀 뜻은 있으신 거예요?
아니요, 지금은 아직은 저희 새정치연합이 전북도당 창당과 관련한 내용이 거기까지 진행이 되고 있다고 보지는 않고 있고요. 현재는 제가 알고 있는 내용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창당준비위원회 기획단이 이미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기에 기획단의 준비위원장, 공동위원장이 두 분 계시기 때문에 기획단에서 이제 앞으로 창당 절차 과정을 밟아서 준비해 나갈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는 20일 날 1차 회의를 진행하시는 걸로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이달 말 정도에 전북 지역 발기인 대회가 준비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전북도당 창당은 3월 중순 정도 일정상으로 보면 로드맵이 아마 그렇게 잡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죠?
그 지금 지역은 어느 정도 윤곽이 좀 나왔나요? 지역의 후보들이라든지 뭐 앞으로 뭐 어디는 어느 지역은 공천을 할 건지 어느 지역은 뭐 경선을 할 건지 이런 것들
아니, 그것은 이제 아직 정당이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그런 부분들의 논의는 전혀 이루어지지 안 하고 있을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논의되지.
제가 뭐 구체적으로 뭐 관여하고 있지는 않지만요. 그래서 현재 뭐 전주는 전주시장 같은 경우에는 현재 세 분이 있지 않습니까?
네.
조지훈 후보하고 유대희 후보하고 김병수 후보, 이렇게 안철수 우리 새정치연합의 후보로 출마를 하겠다라고 의사를 공식적으로 밝히신 분들이 세 분이 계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 어떤 절차와 어떤 형식을 갖추어서 후보를 선택해 나갈 거냐는 문제는 앞으로 우리 준비단에서 당을 만들어내는 과정 속에서 그런 것들이 논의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는 하고 있습니다.
그 제가 알기로는 그 이제 대표님이 그 원래 본인도 전주시장 쪽에 좀 이렇게 마음이 있으셨던 걸로 알고 또 실제로 여론조사 해보시면 안철수 신당 넣었을 때 좀 우위에 있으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본인이 뭐 이 자리가 그런 자리는 아니지만 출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저는 오늘 이 자리는 이제 시장 후보로 저는 더 이상 아니 이야기를 이름을 좀 올려놓지 말아달라는 이야기를 하러 오늘 나온 자리이고요.
응. 아, 시장 후보로. 진짜요?
예, 그렇습니다. 하고 그 부분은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응.
아니 저는 이제 그동안 신당이 만들어진다 안 만들어진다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었잖아요. 나왔었는데 제가 처음에 작년 9월에 민주당을 탈당하고 신당에 참여하게 됐던 그때 당시의 초심은 우리 지역에 민주당과 경쟁할 수 있는 그런 정당을 한번 만들어 보는데 큰 의미가 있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신당 참여를 했었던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게 당이 현실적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동안 뭐 완주군수 전주시장 이야기가 많이 나왔지만 그런 부분의 입장을 정리하고 이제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우리 지역에서 경쟁할 수 있는 그런 정당을 한번 잘 만들어 보는데 제 역할을 다 해 보는 게 제가 할 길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그런 결정을 하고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겁니다.
조금 빠른 얘기인데 2년 후 총선 그쪽으로 조금 생각을 해주시면.
정치는 생물이니까 그건 모르잖아요.
<laughs> 저기.
하여간 모든 것은 우리 새정치연합이 잘 만들어지고 우리 지역에서 뿌리를 내려야만 그 다음도 우리가 내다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진력을 다하겠습니다.
도당 다음 달에 창당이 되는데 그 도당에서 어떤 역할 맡으시나요?
아니요, 그건 뭐 아직은 전혀 저는 논의 자체가 되어 있는 건 아니고 현재 우리 새정치연합의 창당 준비단이 만들어진 것은 출마 예정자나 출마자들은 모두 다 참여하지 않는 걸 대원칙으로 정했던 거였거든요. 그래서 저도 거기에는 참여를 전혀 못했던 건데 이제 오늘 이 자리에서 언론인 여러분들에게 공식적으로 이 얘기를 하고 나면 저도 이제 창당 과정에서 좀 관여를 하겠다 할 자리를 좀 달라 이렇게 요구를 공식적으로 할까 합니다.
어쨌거나 이 전북도당 보면 어쨌거나 새정치연합 큰 틀에서 보면 좀 약간 지역에서 보면 좀 세력이 좀 약하다 이런 뭐 얘기도 좀 나오고, 더더구나 내부적으로 보면 헤게모니 문제도 분명히 여러 가지 길들이 좀 있을 건데 뭐 내부적으로 어떤 말씀들 많이 나오나요?
예. 예, 예.
그게 좀 본인
아니, 저는 이제 그 부분이 나올 때마다 늘 저도 많은 고민을 해보는데요. 새정치연합, 새로운 정치를 하기 위해서 새로운 정당이 만들어지는 과정 속에서는 그동안 저희 지역에 그 민주당이라는 일당이 가장 큰 집을 짓고 가장 많은 정치적 인사들을 데리고 지금까지 진행해 왔기 때문에 저희가 새 정치를 시작하려고 해도 그렇게 많은 인재가 사실 있는 것만은 아니에요. 현실적인 문제가 그런 것들이 참 어렵더라고요. 그지만 이제 저희는 그래도 이제 뭐 새롭게 정치한다 이런 의미가 저는 결국 정치가 우리 도민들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데 진력하는 게 저는 새정치이지 않나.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그래서 이제 과거의 정치의 방향이나 노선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될 수는 있지만 그런 것들을 일정 정도 어떤 시점에서 정리를 하고 새롭게 정치를 우리 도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를 가장 최우선으로 삼고 정치를 하겠다라고 같이 마음이 맞는다면 저는 뭐 새로운 신당에서 같이 정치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 그런 분들을 좀 잘 함께 마음을 모아서 정당을 잘 만들어 보는 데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7월 보선 영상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 완산을 있을 수도 있잖아요. 2, 3기 의원요. 근데 그거는 생각이 있으신가요?
아니, 완산을은 지금 아무 문제 없이 잘 가고 있지 않나요? <laughs>
<laughs> 아깝지만 어차피 이제 방향을 트셨으니까 그래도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아니요, 저는 그냥 제가 서 있던 완산 갑에서 정치를 다시 한 번 더 한다면 완산 갑에서 하고 싶지 저는 뭐 지역의 변화나 여건에 따라서 움직이고 이렇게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알아서.
후보님 보기에 새정치연합은 앞으로 유망 전도합니까?
아니, 앞으로 어렵고 힘든 길을 가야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도민들이 걱정하고 또 언론인 여러분들이 걱정해 주시는 것처럼 보면 저희들의 길이 순탄치만은 않고요. 또 창당하고 또 함께하는 사람들의 면면을 가지고서 또 우리 도민들이 바라보는 시각이 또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요. 자, 중요한 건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이제 지역에서 우리 민주당과 좀 경쟁할 수 있는 그런 정당을 만들어 보는데 총력을 다해보고 끝까지 가보는 게 저는 앞으로 제가 할 일이라고 보는 거고요. 또 그런 숙제를 저는 잘 풀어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민들을 위해서 우리 새정치연합이든 민주당이든 서로 도민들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경쟁할 때 우리 전라북도의 희망을 만들어 볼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좀 <clears throat> 불출마라는 게 좀 의외로 좀 많이 받아들이고 다른 분들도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심경의 어떤 변화 있거나 혹시 그게 이게 혹시 뭐 지금 얘기된 뭐 강봉균 씨하고 어떤 전주시장 특정한 사람과 연대설 뭐 이런 거에 혹시 그런 것도 영향이 있으신가요?
아니 뭐 그런 건 없었고요. 아니 저는 그런 부분은 전혀 관계는 없고요. 전 다만 이제 도지사 후보, 우리 새정치연합의 도지사 후보가 어떤 분이 와야 될까 하는 데 대해서는 고민을 많이 하지요. 현재는 우리 조배숙 예비 후보님이 등록을 하신 상태로 알고 있고요. 아마 강봉균 전 장관님이 이제 저희 중앙당 창당 발기인의 이름을 지금 올리셨잖아요. 올리셨고 조만간 아마 입장 표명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는 지금 해봅니다. 그리고 항간에는 뭐 저의 문제는 일정 정도 강봉균 전 장관님 쪽에는 제가 오늘 입장 표명을 좀 하고 앞으로 당을 만드는데 총력을 다하고 싶다 이런 의사 표시는 전달을 한 상태입니다. 뭐 그렇지만 그게 뭐 아까 금방 말씀하신 바대로 그런 내용은 전혀 아니고요. 그런 거하고는 관계없습니다.
예, 고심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이런 결정을 하기까지는.
물론 뭐 내부적으로 함께하는 분들 중에는 아니 지금 우리 새정치연합의 출마 후보가 지금 세 분 계시는데 그 세 분이 계시는 입장에서는 끝까지 경쟁을 한번 해보는 것도 뭐 바람직한 거 아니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지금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예, 많은데 저는 이제 전에도 제가 가지고 있는 가치나 사고관 중에 하나가 이 선거 때마다 꼭 내가 밥상이 차려지면 수저를 들고 달라드는 그런 모습은 정치인으로서 좀 바람직하지 않다 이런 것들을 평소에 다짐해 왔던 바였었고요.
그러니까 그러실 것 같은데.
또 본인이 목표로 하고 있는 어떤 목표가 정해지면 그 다음은 자기가 또 조연의 역할을 할 줄도 알아야 본인이 가고자 하는 그곳에 주인공으로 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입장 정리를 분명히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해서 하게 됐습니다.
새정치 전주 포럼은 지금 창당 과정에서 그쪽으로 흡수가 되나요? 아니면 계속 이제
아닙니다. 새정치 전주포럼은 별도의 단체이기 때문에요.
별도로요?
이것은 앞으로 계속 이 새정치 전주포럼은 정치를 어떻게 하는 게 우리 지역 주민들한테 좋은 건지에 대해서 늘 고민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담당해내는데 남아있는 단체입니다.
지금 도당이 만들어지면 그 안에서 지금 머릿속에서 내가 이 부분을 맡아야 되겠다. 이렇게 구체화된 건가요?
<laughs> 아니, 다만 이제 그런 것까지는 아직 제가 막 가지고 있는 건 아니고요. 다만 지금 현재 우리 새정치연합에 참여하고 계시는 분들이 보면 정치 현장에 계신 분들이 한 반절 정도, 그리고 정치 현장에 계시지 않은 분들이 한 반절 정도 이렇게 모여 계시거든요.
네.
정치 현장에 계신 분들 중에서는 그래도 저 정도는 경력이나 이런 것도 활동 면에서는 그래도 좀 제가 당에서 할 수 있는 역할이 좀 남아있지 않겠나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죠. 그렇다고 또 그게 제가 하고 싶다고 해서 막 당에서 주는 건 또 아니잖아요.
아, 그래도 이렇게 어려운 결정 하셨는데 큰 자리를 깨고 앉으셔야죠.
아이고, 별 말씀을 많이 도와주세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정치를 위해서.
앞으로 이제 후보가 아닌
교수님.
우리 새정치연합의 당의 입장에서 우리 언론인들을 자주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많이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어떻게 말씀해 주셨어요? 미안해서.
그러니까 저는.